온갖 의혹에 대한 정당한 수사를 이재명 대표가 정치 탄압이라고 우기고 있다, 이렇게도 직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문재인 정권 5년 전체를 돌아보면서 내로남불의 역사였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민주주의와도 공정과도 거리가 멀었고 이 조국 일가를 맹목적으로 옹호하는 이 친문 세력의 형태, 그런 더욱 놀라운 모습을 봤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통령 중심제, 양당 구도를 가진 한국 정치, 상대당이 무너지면 집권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끊임없이 상대당을 공격할 수밖에 없는 이 정치 환경, 이런 상황인데, 결국 지금의 권력 구도, 정당 구도 하에서는 우리가 국가적 도전과 그 긴박성에 대해 진심을 걱정한다면 지금보다는 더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런 정치 개혁을 통해서 정치 환경을 바꿔야 된다, 이런 주장을 펼쳤습니다.
네, 뭐 어제 야당도 그렇고 오늘 여당도 그렇고 협치에 대한 가능성은 매우 희박해 보이고요.
네.
상대에 대한 비판이 나왔는데 지금 쭉 나열해 주신 얘기들이 주로 지난해에 나왔어야 할 정권 교체 초기에 벌써 2023년이 됐는데 또 이 해묵은 의제가 너무 오래 간다 싶기도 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치개혁을 해야 된다라는 이제 구호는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하면 좋겠다라는 구체적인 어떤 그림이 잘 보이지는 않아서 조금 좀 모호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고요.
네. 대안들이. 예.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저는 좀 눈에 띄었는데 우리 정치가 여전히 사류임을 부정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굉장히 오래된 얘기입니다.
<laughs> 스스로. 네.
이게 이제 고 이건희 전 삼성그룹 회장이 90년대에 했던 얘기거든요.
네네. 네.
95년쯤에 이제 베이징에 갔을 때 했던 얘기인데 그때 뭐 우리 정치는 사류고 관료와 행정조직은 3류고 기업은 2류다.
음. 음.
뭐 이런 평가를 했던 건데 물론 이제 삼성그룹의 그때 당시에 뭐 지배구조라든지 기업 운영 행태를 보면 2류라고 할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 얘기를 30년 지난 작금에 와가지고 다시 이제 꺼내는 게 이제 시기적으로 맞느냐 하는 좀 의문은 좀 남습니다.
음. 네네.
어쨌든 여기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은 특히 이제 박홍근 원내대표가 이렇게 좀 지적을 했는데요. 주 원내대표가 민주당을 비판하고 공격하는데 연설 시간을 많이 쓰다 보니까 뭐 민생 대책이나 비전을 제시하는 데에는 부족함이 있었다.
네. 음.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습니다. 근데 뭐 어제 저희가 이제 박홍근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들었지만 대부분 이제 특검과 관련된 <laughs> 얘기들, 김건희 여사 비판과 관련된 얘기들이어서 뭐 도찐 개찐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뭐 들긴 하는데요.
네네. 아, 예, 맞아요. 음. 네네. 민생은 후순위로 빠졌다.
그렇습니다. 뭐 여야 이게 거대 양당의 원내대표들이 둘 다 민생보다는 정쟁에 조금 초점을 맞춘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재명 대표한테도 이제 기자들이 많이 좀 질문을 했는데 주 원내대표 연설 어떻게 들었냐, 답변을 하지 않고 자리를 떠난 걸로 돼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독인 객인이다.
독인객인데
예, 이런 평가가 지금 나왔네요. 참 안타깝습니다. 아니, 정치인이 스스로 우리 정치인 사류다 이렇게 얘기하면 본인도 책임이 큰 거잖아요. 집권 여당의 지도부잖아요.
심지어 본인 사선 국회의원이어가지고 예, 오래 지금 몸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중진 정치인들이 사류를 만든 게 국민은 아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됩니다. 자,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에 좀 이게 뜨거워졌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해서 자, 지난주에 권오수 전 회장 등 이 관련자들에게 1심 선고가 내려졌는데요. 그 판결문 내용이 어제 구체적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재판부에서는 김건희 여사 명의 계좌 3개가 시세 조종에 이용됐다. 자, 이런 내용이 적시가 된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재판부가 김건희 여사 계좌 3개와 김건희 여사 어머니 최은순 씨의 계좌 1개가 이게 이제 각각 유죄로 인정된 시세 조정 행위에 동원된 차명 또는 위탁 계좌로 본 거예요.
네네.
이 김 여사 명의 계좌 중 1개는 이 주포 김모 씨와 주가 조작 가담자 민모 씨 사이에 이 3,300에 8만 개 때려달라.
네네.
또 그런 얘기, 그 다음에 준비시킬게요, 매도하라고 해라, 이런 문자 메시지를 오간 그런 정황 이런 게 좀 드러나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 문자 메시지가 오간 직후에 메시지와 같은 내용의 주문이 나온 걸로 또 조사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판부는 이런 것들을 거론하면서 이 주문들은 피고인들 사이에 연락이 이뤄진 결과로 볼 수 있다. 이 계좌가 시세 조종에 이용된 것으로 인정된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네.
아울러 이 계좌에서 직접 주문을 낸 게 누구인지 확정할 수는 없다면서도 피고인 권오수 또는 또 피고인 이모 씨에게 일임됐거나 적어도 이들의 의사와 지시에 따라 운영된 계좌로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검찰이 지난해 12월 2일 공판에서 김 씨와 이 민 씨, 그러니까 주가 조작 세력 두 사람 사이의 문자 메시지 직후에 김 여사 계좌에서 실제 실행된 기록을 제시하면서 이 거래는 김건희 씨가 직접 증권사에 전화해 거래한 거다라고 주장을 했었거든요.
네네.
이 매도 물량은 이 민 씨의 증권 계좌로 매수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재판부가 지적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동안 대통령실에서 지난 주말에 계속 얘기했던 대목, 그러니까 이번 재판을 통해서 무죄 판결을 받은 손모 씨, 전주 같은 손모 씨 같은 경우는 전주로 이제 돈을 댔는데도 불구하고 무죄 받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도 무죄다라고 확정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사실 박정호 기자님 설명해 주신 이 대목, 그러니까 단순히 계좌를 제공한 전주가 아니고 그 차원을 넘어서서 실제로 그 계좌가 거래 조작을 하는 데 있어서 동원이 됐다는 게 이제 확인이 된 거거든요.
네네. 네.
손모 씨의 계좌 같은 경우는 본인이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 실제 주가 조작 세력하고 뭐 이 커뮤니케이션을 하거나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타이밍에 맞춰서 매수 매도 주문을 냈거나 이런 게 확인된 게 아닙니다.
네네.
그래서 무죄가 나온 건데 지금 김건희 여사의 계좌는 그런 정황이 문자 메시지라든지 뭐 연락을 통해서 확인이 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럼 이 내용을 김건희 여사도 알고 있었는지를 확인해봐야 유죄인지 무죄인지를 알 수 있다.
네. 네네. 네.
이게 지금 민주당의 주장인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참 복잡해 보이지만 정리가 된 것이 대통령 이 후보 시절 대선 과정에서는 이 1차 시기와 관련된 이야기만 당시 윤석열 후보가 했던 거예요. 근데 손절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다시 거래하지 않았고 우리 손해보고 거기서 이제 끝났다.
네.
여기까지 얘기가 된 건데 그건 공소시효가 지나버렸어요. 이번에 2010년 10월부로.
10월 20일까지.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정리가 됐는데 그 이후에도 계좌가 동원된 정황이 있다는 거고요. 그럼 공소시효가 살아있다는 거고.
그렇습니다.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어제 이 김준일 에디터가 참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아예 이 관련자들이 다 기소될 때 김건희 여사가 단순 전주로 기소됐다면 이번에 무죄를 받지 않았겠느냐. 그런데 예를 들면 지금 뭐 대통령이나 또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지난 정권에서 긴 시간 동안 탈탈 털었다고 했는데 나온 게 없지 않느냐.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무혐의, 불기소 혹은 기소 이런 결정이 안 나오냐 이거죠. 검찰에서. 그럼 아예 기소를 할 거면 확실히 기소를 해서 재판을 했다면 무죄가 됐을 텐데.
그렇습니다.
뭐 혹은 또 뭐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지만.
네.
근데 대통령실의 입장이 지금 나온 거죠.
그래서 네. 나오고 있고요. 사실 이게 재판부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1단계 주가 조작 시기, 그건 이제 공소시효가 지났다라고 해서 이제 끝나는 상황인데 1단계에서 2단계에도 연속적으로 위탁된 계좌가 김건희 여사 계좌, 또 어머니 최은순 씨 명의 계좌 정도다 하고 판결문에 적었어요.
네네. 끝났습니다. 있었다는 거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1, 2단계 세력 모두의 계좌 빌려준 사람이 김 여사와 이제 최 씨 둘뿐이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 대통령실이 오늘 오전에 어떤 입장을 냈냐면 더불어민주당이 판결문 내용을 자의적으로 해석해 정치 공세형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어서 사실관계를 바로 잡습니다.
음. 네네.
이런 제목의 대변인실 명의의 공식적인 언론 공지를 발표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먼저는 이 진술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수사 재판 과정에서 수십 명을 강도 높게 조사했지만 김건희 여사와 주가 조작 관련 연락을 주고받거나 공모했다고 진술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
음.
그 결과 범죄 사실 본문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전혀 없는 거다.
네.
그리고 또 범죄 일람표에 김건희 여사가 48회 등장한다. 마치 범죄에 관여한 듯이 거짓 해석을 하고 있지만 48회 모두 권오수 매수 유도군으로 분류돼 있고 차명 계좌가 전혀 아니다.
네네. 음.
권오수 매수 유도군이란 표현은 권 대표와 피고인들이 주변에 매수를 권유해 거래했다는 뜻에 불과하다.
네.
그러면서 매수를 유도당하거나 계좌가 활용당했다고 해서 주가 조작에 가담한 것으로 볼 수 없음은 명백하다.
음.
이렇게 거듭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게 판결문상 주가 조작 기간이 2010년 10월부터 2012년 12월까지 2년이 넘는데 2010년 11월 3일, 4일, 9일 이 매수 외에 김 여사가 범죄 연령표에 등장하지 않은 거, 이게 피고인들과 매매 유형이 전혀 달랐다는 뜻이 아니냐.
네.
오히려 무고함을 밝혀주는 중요 자료다. 이렇게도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계속 이제 하는 얘기는 주가 조작꾼 A씨에게 속아서 1인 매매했다가 계좌를 회수했고 그 후.